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.
응, 안 갈래.
너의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.
응, 안 나간다고.
가볍게 걷고 다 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.
안 나간다니까 진짜 질척거리네.
네.
네, 좋아요.
어, 좋습니다.
네. 어, 너무 잘 어울린다.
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. 그대는 물에 젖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.
너무 잘 어울려.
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불타는 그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네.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요.
싫은데.
나는 찻잔에 무지개를 띄워주리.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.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 이대 이태원 걸어 다닐 수도 없지.
아,
어, 그러면 걷지 마라.
아, 안무까지?
어, 안무까지? 어, 프리스타일인가요?
버텨나는 건 아니야.
야, 우려먹기 뭐야? 어, 왜 이렇게 나와요?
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요.
싫다 했잖아.
나는 찻잔에 무지개를 띄워주리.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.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 이대 이태원 걸어 다닐 수도 없지. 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. 사랑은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. 그, 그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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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 대박.
여러분, 대박입니다. 예, 예.
아.
Let's go.
두근거렸지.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.
Hey.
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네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.
Nice.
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사랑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
Let's go 남예준. Let's go 남예준.
내가 미웠지.
Hey,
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
Red light, red light.
어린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. 플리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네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.
Hey. Let's go!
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 어이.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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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왜? 간다. 허약한 내 영혼에 힘을 줘.
에이 에이. Let's go, let's go.
날개를 달 수 있다면
오케이.
Red eyes, red eyes, red eyes, red eyes, red eyes.
오케이.
해줘, 해줘, 해줘.
Red eyes, red eyes.
다시 다시.
달려.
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질 때도 좋아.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 달려야 돼요. 달려야
달려 달려 달려. 오케이.
영원토록 달려갈 거야.
마지막 곡은 우리 더너츠 선배님의 사랑의 바보라는 곡으로.
어, 나, 잘 몰라.
아, 아 그래?
아 그래?
모르면 안 해도 괜찮아.
뭐 오케이. 괜찮아. 분위기를 그냥 분위기를 노래하면
모르면은 멜로디 메이킹.
그냥 깔짝으로.
네.
Topline 합시다 그냥.
깔깔짝.
에이.
신나게.
아 이 노래 진짜 좋은데.
오케이 간다.
아 너무 좋아 진짜.
그니까.
Let's go.
에이.
그렇게 그라 그렇게 그렇게 말하지 마.
Hey.
제발 그녀를 욕하지 말아줘. 그 누구보다도 내게 좋은 여자니까.
내가 하고 싶어 잘해준 걸 고맙단 말 못 들어도 마
주
야 일로 들어오면 어떡해.
난 행복해.
원하는 좋은 사람 나타날 때까지 난 잠시 그녀를 지켜줄 뿐이야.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기에 그걸로도 감사해. Wow.
언제든 필요할 때 편히 날 쓰도록 늘 닿는 곳에 있어줄 거야. 어느 날 말 없이 떠나간대도 그 뒷모습까지도
사랑할래.
재밌다 재밌다.
재밌다.
하이. 난 바보니까 괜찮아.
나도 알아.
우리 아프게 해도 못 느껴. 내 걱정하지 마. 못났대도 할 수 없어.
나를 자랑스레 여긴 분께 가끔 미안해진대도
기꺼이 나 그녀를 위한 바보로 살래.
Let's go. 원하는 좋은 사람 나타날 때까지 난 잠시 그녀 지켜줄 뿐이야.
Hey.
예.
아무것도 바라는 건 없기에
걸로 또 감사해.
어쩔 수 없어.
Wow. 언제든 필요할 땐 편히 날 쓰도록 늘 닿는 곳에 있어줄 거야. 어느 날 말없이 떠나간대도 그 뒷모습까지도 사랑할래.
사랑할래.
Let's go.
뭐야?
Let's go, 독주.
언젠간 그녀가 날 떠날 걸 잘 알아. 시작이 있음 끝도 있는 걸.
알고 싶어서라도 끝까지 가보려 해.
그렇게 불쌍한 듯 날 바라보지 마. 그래도 나는 행복하니까. 언젠가 그녀를 보내주는 날 그때 술이나 한 잔 사주면 돼. 언젠가 그녀를 보내주는 날 그때 술이나 한 잔 사주면 돼.
아, 좋다.
자, 자 이렇게 여러분 어, 페스티벌에 막이 내렸습니다.
그때 막걸리 한 잔 사주면 돼.
나이스.
좋아요, 좋아요. 자,
Let's go.
이것 좀 봐, 신기하지?
아니.
내가 모은 것들 대단하지?
아니.
내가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겠지?
전혀 오산이야.
이것 좀 봐, 아름답고 신비한 물건들 바라보면 넌 이렇게 말할 걸.
아, 저게 마이크였구나. 그래서 마이크야.
어쩜?
에?
모두 네 거니. 내겐 재밌는 것들도 많지. 아주 귀하고 별난 것도. 너도 한번 볼래?
아, 킹받아. 아, 나 너무 킹받아.
하지마.
어떻게 해야 돼? 아, 어떻게 해야 돼?
이걸로
Oh, man.
부족해.
어, 잘한다. 오.
사람들이 사는 데는 어떨까? 보고 싶어 춤을 추는 연인 걸어다니는 걸 뭐라고 불러?
워킹. 워킹.
워킹.
다리.
헤이. 다리요?
지느러미로는 멀리 못 가. 다리가 없으면 춤도 못 춰. 돌아다니는 곳을 뭐라 그러지?
고생이 많아요.
거리 고마워요. 걷고 싶어 뛰고 싶어 저 태양 아래 어디서든 자유롭게 살고 싶어 저곳에서.
야.
아.